먼저 시트지의 홈을 따라 부착할 부분만 남기고 제거해줍니다. 글자 부분은 칼로 한 줄씩 구분해 놓으면 보다 편하게 작업하실 수 있습니다. 글자를 떼어낼 때 글귀를 읽으면서 진행해야 빼놓는 부분 없이 작업하실 수 있습니다. 가운데 부분은 칼로 밀어내면 쉽게 떼어낼 수 있습니다. 불필요한 부분을 다 제거했으면 시트지 전체 모양을 유지할 수 있게 무명지를 부착합니다. 부착하실 때는 융해라 같은 도구로 꼼꼼하게 밀어주면서 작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부착할 위치를 깨끗하게 닦아낸 뒤 시트지의 위치를 선정해줍니다. 위치를 선정했으면 무명지와 시트지를 같이 부착합니다. 마지막으로 무명지를 벗겨내면 깔끔하게 부착된 시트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